예레미야서 29장 10절에서 13절 말씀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우리 옆분하고 인사할 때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그 평화통일 언제 될까요? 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1945년 분단국가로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 76년 동안 이제 분단이 됐죠. 그리고 나서 바로 1950년 6월 25일, 여러분들 잘 아는 이제 6.25 전쟁이 일어나잖아요. 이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죽고 재산을 잃어버리고 이산 가족이 생기게 되고 그냥 뭐 71년이 됐습니다마는 지금까지도 그 상처가 아물질 않고 대한민국이 슬픔으로 남아 있습니다. 아무 잘못도 없는데 대한민국 전체가 눈물 흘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대한민국 이 평화통일 언제 될까요? 언제 정말 이게 될 수 있을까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그렇습니다. 언제나 우리가 이제 이 평화통일이 전쟁이 일어나면 안 되니까, 적화통일이 되면 안 되잖아요. 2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이제 장본인이 독일이잖아요. 독일도 서독하고 동독하고 이게 둘로 나눠졌습니다만은 통일이 됐어요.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금세기에 가장 그 지독한 군국주의가 일본입니다. 일본 제국주의, 군국주의, 예, 제국주의죠. 많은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이 다툼 전쟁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을 죽이고 그런 나라는 분단되지 않았습니다. 어저께 북한에서 탄도미사일을 미사일을 발사하고 이런 상황에서 대한민국이 평화통일 언제 될까요? 물론 이제 76년간 분단 그런 상황 속에서 남북이 나름대로 평화통일의 그 노력의 흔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알다시피 냉전 체제가 이제 끝나면서 이 1972년 최초로 1972년 비공식적인 그런 거지만은 적십자 판문점의 7.4 남북이 모여가지고 공동성명을 7.4 남북 공동성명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거를 시작을 해가지고 남북 이산가족 상봉을 하고 공연 예술을 교류하고 그리고 남북 고위급 회담, 제1차 남북 정상회담, 제2차 남북 정상회담, 이번에 2018년도 제3차 남북 정상회담. 왜 이런 회담을 계속합니까? 우리가 여기서 깊이 생각해 주세요. 전쟁은 평화통일로 가자는 겁니다. 이젠 다툼 전쟁을 멈춰야지 됩니다. 잠언서 17장 19절에 보면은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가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아니, 좋아할 게 없어가지고 죄를 좋아합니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다투려고 하면은 야, 이건 내가 이게 죄 가운데 빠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져야지 돼요. 그 전쟁을 일으키는 분들 보면은 잠깐의 실수로 수많은 사람들을 가슴 아프게 하고 역사에 아주 안 좋은 흔적을 남기게 되는 겁니다. 이 전쟁의 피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다툰다는 것 자체를 아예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가를 좋아하는 자요. 그리고 그러니까는 이게 유엔에서 말이에요. 이 북한에 대해서 계속해서 그러니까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건 이거 안 되겠다 해가지고 유엔이 이제 모이게 유엔으로 모여서 평화군으로다가 이걸 안 되겠다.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이거 안 되겠다 이거. 그러니까 이제 북한에서 계속 비대칭 전략으로다가 핵을 개발을 하고 그래서 북한 핵을 폐기해야지 된다. 핵을 폐기해야지 되고 미사일 도발을 하지 마라. 굉장히 위험한 거 이거요. 그래서 그리고 개방개혁으로 가라. 개방개혁으로 폐쇄 국가로 가게 되면은 완전히 파괴를 구하는 것이요 망하게 된다는 겁니다. 어떤 나라든 개방하지 않고 문을 꼭꼭 걸어 잠그게 되면은 반드시 망한다는 거예요.
숨 막혀서 죽습니다. 어떤 분들은 자국의 이득만을 위해서 이 대선 같은 경우에 보면 어느 나라든지 간에 대통령은 자기 나라만을 위해서 대통령을 한다는 분들이 계세요. 그 나름대로 이해가 됩니다만은 그 망하는 길로 가는 겁니다. 다 함께 가야지, 다 함께 같이 이렇게 살아가는 거지. 우리 나라만 잘 사는 그런 건 없어요. 다 같이 잘 살고 어려움을 당할 때 같이 어려움을 당하고 이렇게 되고 또 기쁨을 나눌 때 같이 기쁨을 나누는 거지. 우리나라만 나만 잘 되겠다고 하는 거 자체가 이게 크게 실수하는 겁니다. 성경적 역사는 진실된 실제입니다. 거짓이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지혜를 얻어서 행복해하는 거예요. 분단 76년 동안 얼마나 우리가 답답합니까? 분단이 76년간 어떻게 보면은 우리 대한민국은 반도 국가라고 하지만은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섬나라의 섬나라 위로 올라갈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게 완전히 포위되어 있는 가운데 있는 겁니다. 위도 올라갈 수도 없고 옆으로 이렇게 갈 수도 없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답답하기 그지없는 겁니다. 이게 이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가만히 내용을 들여다보면 이 성도님들, 이 이스라엘의 그 이 지도층하고 또 이스라엘의 그 이제 그 일반 성도 이제 이런 분들, 여호와 하나님 믿는 그런 분들, 여호와 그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이잖아요. 이스라엘 민족이 우리 남북이 나눠진 것처럼 둘로 나눠졌잖아요. 북이스라엘하고 남유다하고. 이 북이스라엘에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왕이 역대 왕이 한 19명이 됩니다. 근데 19명이 한 사람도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질 않고 전부 다 우상 숭배하고, 역사서에 보면은 기준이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을 섬기느냐 안 섬기느냐 이거를 보고 주로 악한 왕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악한 사람들이에요. 선한 구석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하나같이. 이 남유다도 역대 왕이 한 수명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근데 수명 중에서 반 이상은 전부 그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기보다는 우상 숭배하고 선한 구석이 없어요. 이렇게 사람들에 대해서 좀 좋은 마음을 가지고 선한 마음을 가지고, 물론 계속 선할 수도 없고 계속 악할 수는 없지만은 일반적으로 이 사람들이 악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역사서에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거 아무래도 이 사람들 이거 훈련 좀 시켜야 되겠다 해가지고 우리 하나님은 그 나라를 훈련시키기 위해서 어느 나라를 세워요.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그 나라가 바빌로니아 제국입니다. 그 바빌로니아의 느부갓네살 왕을 세워가지고 느부갓네살 왕은 아예 그 성전에 있는 기물, 그 성물들 있지 않습니까? 이것들을 전부 가지고 가요. 자기는 뭐 여호와 하나님을 믿지도 않은 사람인데 그 예루살렘에 있는 그 성전에 있는 그 성물들을 전부 가지고 다 갖다가 그냥 그 창고에다가 감춰놓고 거기다가 막 술 따라 먹고 그러다가 이제 화를 당하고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어쨌든 간에 이 사람들이 그 이제 바벨론에 이제 포로로 붙잡혀 간다고 하니까 굉장히 이분들이 불안해하고 힘들고 뭐 그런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이때에 주로 이 거짓 선지자들, 예언자들이 막 그 세상이 흉흉하고, 아, 이게 전쟁이 나는 거 아닌가, 이게 뭐 포로로 막 잡혀가고 하면 무섭잖아요, 두렵잖아요. 이게 우리가 76년 동안 계속해서 또 거기다 6.25 전쟁이 일어난 뒤로부터는 조금 이상한 소리만 나도 이거 전쟁이 일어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게 이제 굉장히 무서운 거죠. 두려운 거죠. 이스라엘 그 백성들도 그런 겁니다. 이때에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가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어요. 예레미야서 29장 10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그 바벨론의 포로로 갔다가 70년이 딱 되면은 돌아오게끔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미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 훈련시키는 겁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그러니까 이분들이 그 바벨론에 노예로 붙잡혀가 가지고 우상 숭배하는 데 가가지고 온갖 그냥 그 곤욕을 다 치르면서 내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은 어디 가셨는가, 이분들이 모여가지고 이 선지자들은요, 소망을 주고 뭐든지 간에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잖아요. 사랑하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워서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리고 나중에는 그 페르시아라고 하는 나라를 세워가지고 고레스라고 하는 분을 통하여서, 고레스 왕을 통하여서 성전에 있는 그 성물들을 전부 다 찾아가지고 도로 가지고 내려가가지고 70년이 딱 되니까는 어김없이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선지자들하고 약속하신 대로 고레스라고 하는 분이 나타나가지고, 이거는 이제 어디 이방 사람이죠. 이방의 왕이죠. 하나님이 이방의 왕까지도 하나님이 다 쓰시는 겁니다. 우리 가운데에 임재하신 분이 성령님이잖아요. 우리가 이제 보통 성령님에 대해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성부, 성자, 성령으로 구별되어 있고 각각 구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예요. 한 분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이게 신비한 겁니다. 근데 이게 성령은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성령을 보내주신다고 그랬어요. 그때에 역사적으로 오순절날 그 성령이 임재했잖아요. 성령께서 그 임재하시면서 성령 세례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물 세례도 받고 성령 세례를 받는데 그건 한 번씩 받는 거예요. 물 세례하고 성령 세례는 두 번 받는 거 아니에요. 한 번 받는 거예요. 성령 충만은 늘 충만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늘 성령 충만하지 돼요. 성령으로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성령으로, 성령께서 성경도 기록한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이거는 사람의 말이 아니에요. 예. 오늘 잠언서에 나온 이 말씀이 다투려고 하는 생각은 바로 이거는 악한 그런 생각이다. 다툼 전쟁을 일으키면 안 된다. 그리고 절대로 자기 문을 높이고 교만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꾸 자기 문을 높이고 쇄국 정치를 쓰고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망해요. 그래서 지금 북한도 자꾸만 개방개혁으로 가라. 중국도 상당히 어려웠었잖아요. 그러다가 등소평이 등장하면서 개방개혁으로 가면서 그만큼 지금 경제가 그나마 그만큼 된 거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과연 평화통일은 언제 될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화통일을 위해서 76년 동안 하나님께 기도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평화 통일을 위해서 준비하는 분들이, 평화 통일 이유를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있다면 있는 겁니다. 이런 분들이 계속해서 기도하고, 혹자는 평화 평화통일은 목사님 우리만의 이게 해결되는 거 아니죠. 처음에도 분단이 될 때에 북쪽은 러시아, 남쪽은 미국이 이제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게 분단이 된 거 아닙니까? 우리가 분단하고 싶어서 분단이 된 겁니까? 그렇기 때문에 육자회담, 사자회담, 육자회담이 뭐예요? 미국하고 러시아하고 중국하고 러시아하고 우리 대한민국하고 북한하고 일본하고 6개 나라가 이렇게 합의를 해야지만, 물론 그거 중요해요. 외교를 잘 해야지 됩니다. 러시아하고 미국하고 또 중국하고 일본하고 또 북한하고 우리 대한민국하고 잘 이렇게 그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통일, 평화 통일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평화 통일을 되기 위해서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게. 그러나 대한민국이 평화 통일이 언제 될까요? 이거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가 되면 즉각적으로 순식간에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순식간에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통일 이후를 준비를 하고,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잖아요. 요한복음 14장 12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들에게 말하는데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을 당신들도 할 것이요 더 큰 일도 할 거다. 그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이 여러 가지로 부족해요. 부족하게 그지없는 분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기적의 위임, 미션을 이렇게 위임하는 겁니다. 기적의 위임. 우리가 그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뭐 다 알아서 해주시겠지. 그런 거는 없어요. 우리한테 위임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지 돼, 우리가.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제자분들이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성령을 보내주시고 성령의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그들이 그냥 아시아, 유럽 할 것 없이 저쪽 중동, 아프리카 가서 막 복음을 전한 것처럼 우리도 통일 이후에 이런 여러 가지 물론 통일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다. 뭐 통일 했을 때 여러 가지 이게 문제가 일어나게 되고 뭐 여러 가지 이게 계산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 나름대로 이해를 하고 일리가 있다고 봐요. 그러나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이 통일, 평화 통일을 이루는 것은 어떤 그런 계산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지상 사명으로 알고 말이에요. 지금 전 세계에 이렇게 남북에게 갈라져 가지고 76년 동안 답답해서 살 수가 없어. 숨을 못 쉬어요.
답답하네. 여러분들 요즘 답답하다는 사람들이 많은 게 뭐냐면은 이 남북이 가로막혀져서 그런 겁니다. 이게 그래서 거기에 맞는 정치, 경제, 문화, 국방, 교육 할 것 없이 그래서 이 경제 교류로 이렇게 접근을 하면서 자꾸만 교류를 가져야지 돼. 자꾸만 교류를 가지고 특히 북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지금 더 폐쇄적인 그런 가장 우리는 이제 OECD에 우리가 그 지금 선진국 대열에 지금 대한민국은 들어가 있는데 북한은 굉장히 그 어려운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통일 비용을 우리가 지불하기 위해서 미리 준비를 하면서 우리는 제일 문제 중요한 것이 뭐냐? 의지를 가져야 돼. 평화 통일의 의지를 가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북한 쪽에다가 자꾸 북한 눈치를 보고 북한은 그러니까는 비대칭 전략으로다가 해가지고 막 핵을 개발한다 뭘 한다 그러고 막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휘말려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주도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북한은 이제 주체 사상이다 뭐 사회주의 헌법이다 이런 데 보면은 주체, 우리 모든 걸 우리가 주체, 내가 주체가 돼서 우리가 주체, 그건 결국은 김일성의 이 사상이 아니겠어요 보면은. 그러니까 어떻게 사람이 절대로 여러분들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는데 피조물 사람이 창조주 하나님이 될 수가 없어요. 아, 김일성도 죽었어요. 뭐 영원히 산다면 그지만 다 쓸데없는 소리야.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보면은 뭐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다 죽어. 죽었네 또. 여러분들 이게 <laughs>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산다고 하는 것 자체는요, 우리가 요번에 그 2004년도에 이 노잔 포럼이라고 하는 이제 선교단체가 있는데 아주 복음주의 선교단체, 오직 성경을 그냥 그대로 믿고, 여러분들 잘 알아야 되는 게 선교단체라고 그래가지고 성경을 그대로 다 믿는 그런 선교단체가 이렇게 많지 않아요. 거기에 무슨 뭐 종교다원주의라든가 꼭 예수 그리스도만 믿어야지만 구원받는다 그렇게 생각 안 하는 분들도 있어요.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세주가 되시는 거예요. 사람은 절대로 창조주 하나님이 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북한에 있는 분들이 잘 모르면은 그걸 잘 설명을 해서 그걸 잘 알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서, 말로는 이제 뭐 북한에 뭐 종교의 자유가 있다 뭐 이렇게 얘기했지만 실제적으로 그거 아닌 거 우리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 알고 있으면서 그를 그냥 쿡쿡 우겨대면서 그럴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북한을 막 미워하고 뭐 그럴 필요는 없죠, 우리가. 그러나 우리가 이 평화 통일을 위해서는 참고 인내하면서 이 통일 이후를 준비하는 그런 분들이 있어야지 돼요. 여기에 무슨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로 이렇게 믿어지는 것은 성령이 내 안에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는 그 성령님이 누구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분은 하나님 믿는 사람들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하고 전혀 관계가 없고 그런 거 아니에요. 북한 사회가 하나님하고 전혀 관계없고 그렇게 해석하면 그 잘못된 생각이에요. 북한도 다 하나님의 그 계획과 섭리 가운데 있음을 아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리고 꼭 기독교인들만 통일에 앞장서는 게 아니고요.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분들은 전부 다 대한민국 평화 통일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준비하고, 지금 어느 대학교에서는 보니까는 평화 통일을 위해서 그 준비하는 그 대학원 과정도 있고 말이에요. 학부 과정도 있고 하는 걸 보면서 제가 막 감동을 받았어요. 통일에 앞장서는 그런 통일에 대해서 연구하고 그런 분들이 많이 있어요. 아무런 의지도 뿌리질 않고 평화 통일에 대해서 아무런 그런 노력도 하지 않고 맨날 그냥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그러면은 대체적으로 경제적인 효과에 대해서 통일에 대해서 이제 통일 비용이 좀 들어가죠. 처음에 들어가지만은 좀 시간이 지나가면은 안정세로 들어가면서, 그러니까 급작스럽게 뭐 통일, 평화 통일 이런 게 아니라 준비를 하자는 게 준비를요. 우리가 차근차근 준비하는데 그 준비를 하더라도 결정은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때는 가장 좋을 때 하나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그게 믿는 사람들의 자세예요. 그러나 하나님 안 믿는 분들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는 그런 방법으로다가 접근하셔가지고 가장 좋은 때 예레미야 선지자한테 하나님의 말씀이 임재한 게 뭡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두려워하게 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게 하고 늘 은혜로, 은혜 가운데 70년이 딱 되니까는 그냥 그 고국으로 올 수 있도록 우리가 76년 동안 기다렸어요. 이제 우리가 평화 통일이 된다는 기대감을 가지고 늘 기쁨으로 즐거워하면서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분들을 사랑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